딱 여섯 명이네. 근데
두 명이 남았는데?
찐 언니가 자진 하차를 해서 여섯 명이 남게 되었습니다.
한 명이 하차를 함에 따라서 여섯 명에서 다섯 명으로. 따라서 여러분들의 파트는 팀원이 미달된 이 플러스 이 팀으로 방출이 됩니다.
哦，感觉非常的不安。然后
우선 우리 팀은
아 예뻐.
다시 정해야 되는데 킬링 파트에 도전을 하실 이번에 킬링 파트를 새로
挑戦してみます。
아, 귀여워, 예뻐. 자, 첫 번째 표.
刺繍したいです。
유리나 한 표. 지금 유리나랑 예서랑 두 표씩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제 남은 표는 마지막.
마지막.
예서. 예서. 그러면 메인 보컬부터.
네.
ボラちゃんしかいないなと私は感じていました。
다음 보컬 원 파트 있을까요?
오.
아.
해볼게요.
조금 힘이 들 채현이가 보컬 손을 들어주세요. 샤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보컬 투 지원자가 치아오. 그러면 샤나랑 치아오.
네.
혹시 너니 해볼게요. 네. 네. 오! 보컬 투가 됐으면 좋겠다. 치아오가 보컬 투가 됐.
자신감과
You are 보컬 투.
ユートピアは絶対やりたいなって思ってるので、すごく危ないところにいたのかなって思います。
기대하고 있어 큰 소리로 외쳐. 샤나가 보컬 포가 됐으면 좋겠다. 손을 들어주세요.
가서도 잘할 거야.
잘할 거야. 진짜 잘할 거야.
메인 보컬 해.
메인 보컬. 메인 보컬. 오케이. 샤 화이팅!
불안하고 도전을 거의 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착하더라도 바로 그곳에서
치킨 먹고 싶어.
치킨.
치킨. 아이스크림. 치킨.
취향 테스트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One, two, three.
바다! 어, 이거
어디예요? 여기.
와. 여러분이 미션을 해야 할 곳은 산 위에.
아. 왜? 대박. 왜?
아, 숲속의 산새들한테 공연을 하는 건가?
진짜 유토피아가 되는 거예요.
좋아요. 꿈. 어떡해요? 이거는 꿈.
돈독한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서 서로를 의지하면서 산을 오르세요.
숙소 가고 싶어요.
헐. 예! 얼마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양갱! 양갱! 아싸! 여러분 아이스크림 있대요, 아이스크림. 이것도 맛있는데.
민트 초코!
등산 가는 거예요? 등산 가는 거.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넣고 등산을 가볼까요?
그럴까요?
유토피아! 파이팅! 여러분 같이 가요!
와! 아 진짜 진짜 등산이다.
원래 등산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좋아할 것 같아 이제.
저도. 응. 너무 좋아요.
응, 너무 좋아.
조심.
조심.
싱차오, 没关系吗? 등산하면서 처지는 사람들 이렇게 도와주고 앞에서 이끌어주는 게
맞아.
올라오면서 우선 팀워크 미션은 클리어한 것 같아.
응.
우리 이제 다 쉬었으니까 올라가 볼까요?
가요.
좋아요.
가요.
파이팅!
파이팅!
아 다리 아파. 진짜 다리 아파.
아,
아 힘들어요.
올라가서 뭐가 있나?
쑥쑥 가고 싶어요.
우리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어? 어? 우와! 우와! 와, 이게 뭐야? 우리 지금 구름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맞아요.
아 진짜 가슴이 너무 뛴다.
혹시 너도 느껴지니? 우리 감싸는 저 별빛이 손에 닿을 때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빛을 향해서 기다려왔는 걸 저 높이 날아
달려요! 달려요!
아니.
스톱, 스톱, 스톱.
네.
파이팅! 오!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가자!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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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려! 달려, 달려.
와, 유토피아다. 와, 대박.
유리나 언니!
유리나!
와! 너무 예뻐.
네. 네, 진짜
우리 다섯 명 다 하늘을 날았어요. 우리 진짜 무대에서도 날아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집으로 돌아온 기분.
음, 너무 좋다.
다섯 명이 됐는데 그 친구들 몫까지 진짜 정말 다른 팀 리더들은 저는 여러
음. 우리 C그룹 친구 told me 도 있을 거니까 리허설 때 다 긴장 풀고.
어, 어,
진짜 깜짝아.
아 뭐야?
실시간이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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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헐. 아, 나 멘붕 올 것 같아. 아, 이게 무서워.
육 위.
많이 신경 쓰면 안 돼. 근데 궁금해. 어?
와.
어?
와.
어?
하나. 와.
다행이다.
다음 십 위.
아, 我差不多了。
구 위 참가자입니다.
아, 진짜 왜 받아요?
올라갔네요. 올라갔어, 올라갔어. 자연이 올라올.
자연이네. 자연아.
어? 어? 유진 언니 계속 일 등이었죠.
대박이다.
에? 어? 에? 어? 비싸.
왜?
축하해요.
고마워요.
축하해요, 언니.
고마워요, 고마워요. 괜찮아요. 우리 go up. <laughs> 우리 유리나 go up.
우리 go up.
음. 야, 다현아.
이 두 명 중 이 위입니다. 어디까지나 투표 중간
플래닛 대운동회 A, C, J 각 그룹이 한 팀이 되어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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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게임은 바로
마피아?
도끼야. 도끼야?
우사기?
짜요 짜요. 이어 달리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뭐야? 네.
두 배이고 있습니다.